이것도 시험 문제에 자주 나오는 것 중에 하나지요. 자, 영을 넣으면 영이죠. 그래서 에프 제로는 영입니다. 자, 미분의 정리에 의하면 에프 제로는 뭐가 되죠? 이가 되죠. 자, 일 넣으면 영이죠. 그래서 에프 일은 영입니다. 자, 로피탈의 정리에 의해서 에프 일은 삼이 되겠죠. 자, 극한값을 물었습니다. 일 넣으면 분모가 영이니까 분자도 영일 겁니다. 에프 일이지요. 그럼 얘는 뭐가 되느냐? F prime fx 자, 곱하기. 자, 합성함수 미분법이죠. 안에 있는 걸 이렇게 미분해 주는 거죠. 자, limit x가 일로 갑니다. 자, 에프 일은 뭐죠? 에프 일은 영이죠. 그래서 f prime 제로 곱하기 이제 일 넣었죠. f prime 일이죠. 자, f prime 제로는 이고요. f prime 일은 삼입니다. 답은 육이 되겠네요.